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이 9시 34분이에요. 아직도 콜을 못 잡았고요. 한 8시 10분 정도에 콜 하나를 잡긴 했었는데 용산 가는 거 46,000원짜리였는데 취소를 당했죠. 그리고 지금 콜을 보고 있는데 오늘 좀 기대를 많이 했던 금요일인데 생각보다 콜 단가도 좀 그렇고 아직까지 아무튼 콜을 못 잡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까부터 10,000원부터 지금 30분째 6,000원 올리고 있네요. 구색동 가는 분 기억해 두겠습니다. 지금 가고 싶은 곳은 영통이나 광교 이렇게 가고 싶은데 지금 주변에 없어요, 콜이. 이 정도로 이 시간까지 못하는 거는 좀 많이 힘든 상황이기도 하고, 단독 배정권 지금 사용한 지도 이제 55분 정도 지나가고 있어서 더 이상 단독 배정권도 없습니다. 무기가 없죠. 좋은 콜을 하나 노려야 되는데, 와, 이상한 콜들이 막 빠지는데, 이것도 이런 걸 갖고 싶지만 너무 멀어서 잡을 수가 없죠. 여기는 가면 한습이니까 안 가는 게 맞죠. 힘든데 오늘 쉽지 않아요. 이분 이제 17,000원까지 올라갔네요. 첫 콜이 과연 어디로 가게 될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지금 같아서는 이런 거라도 타야 되나 싶긴 한데 단가가 이제 좀 더 올라갈 상황이니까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와, 쉽지 않네 오늘. 단독 배정권도 시간이 끝났어요. 어우 씨, 처인구 잡을 뻔했다. 한수분 안 갑니다 지금 시간에.
배정되었습니다.
근데 봉담이 지금 갈만한 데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와우리 봉담 가는 건 아닌데 지금 시간에 쫓겨가지고 잡은 것 같은데 좋지 않아요 지금. 운행 시간이 20분 정도 나오길래, 근데 봉담이 참 애매한 곳이라서 봉담은 지금 시간에 가는 것보다는 좀 더 이른 시간에 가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 선택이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혹시 대리 부르신 분 많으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와우리 가는 거 맞으시죠, 고객님?
저기 한양 아파트 둘렀다가
한양 아파트요? 어디 말씀하시는 거죠?
저기 그 터미널 수원 그 터미널 둘렀다가
터미널이요? 그럼 경유 추가되는데 괜찮으세요, 고객님?
오케이.
네. 잠시만요, 그러면. 고객님, 이거 경유 한 번만 눌러보고 경유비 그거 고객님이 맞으시면 그거 좀 봐주실래요, 고객님? 혹시 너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시간에는 경유비가 좀 있으시거든요. 네. 일단 고객님 도착지가 어디시죠? 여긴가요?
어,
여기요?
아, 타는 거야?
어,
바로.
그 다음에 여기서 경유 있으신 거잖아요. 어디 가신다? 그러면 47,000원 나오는데 괜찮으세요?
4만
네. 경유 입력했더니 이렇게 나오는데 괜찮으세요?
안 돼.
그럼 취소 좀 해주세요. 이게 지금 피크 시간이라서 지금 이렇게 못하면 저도 한 콜밖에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서
네. 그럼 핸드폰을 취소 좀 해주세요, 고객님. 근데 이 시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고객님.
한양까지 얼마야?
네?
한양까지 얼마야?
고객님 가시는데요?
한양 아파트
24,000원 나오세요.
여기서
네.
뭐, 한양 아파트까지?
네. 그냥 콜 빼주셔도 돼요. 마음에 안 드시면 어쩔 수 없으니까. 네네.
아니, 그러지 말고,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봉다.
네. 공담은 3만원이에요. 고객님 찍으신 거.
그냥, 그거 타고 와.
네.
야, 이 새끼야. 그리고, 그럼 17,000원?
네.
그럼 내가 타고 가면 돼.
네.
에, 야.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가져왔어? 아니야, 아니야.
네.
왜 안 듣지? 그렇게 하지?
어떻게 취소 어떻게 해?
아니, 취소, 가만있어 봐. 그냥 가라니까 왜 그래?
아니, 고객님이 안 가신다고 하니까 저도 어쩔 수가 없죠. 저도 빨리 다른 콜 타야 되니까.
네네, 미안해.
아니에요. 네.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네네.
아니, 왜 그래?
안 타요, 안 타. 저런 거. 제가 돈을 못 버는 한이 있더라도 피크 시간에는 경유지가 있으면 꼭 경유지 값만큼은 받고 운행할 생각이거든요. 아, 율전동은 안 되고, 아, 네. 꼬여버렸는데. 구매동. 오케이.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바로 이거 율정동 하는 거 하나 잡았고요. 네, 여보세요, 고객님. 제가 지금 콜 바로 옆에서 잡아서, 근데 제가 지금 체시하로 앞에 있거든요. 아, 혹시 킥보드 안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두셔도 돼요. 네. 네, 첫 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되게 가까운 데거든요. 11분 운행에 25,000원이면 엄청 좋은 콜이죠, 저한테. 경유는 피크 시간에 꼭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저렇게 하시는 분들은 운행 안 합니다. 아, 근데 두 콜, 세 콜만 타자. 여기 도착해서 바로 영통이나 매탄동 가는 거 하나 잡으면 되는데 고객님이 또 어디 가셨네요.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야, 근데 이거라도 잡을까요?
배정되었습니다.
1콜, 1콜의 연속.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아니, 이거 타고 큰 거 하나 노릴게요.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바로 보이는 거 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거 가까운 거 타고 마지막으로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이거 끝나놓으면 한 10시 반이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그때는 담배가 하나 생기거든요. 그거 사용해서 바로 좋은 콜 노리고 오늘 끝내는 방향으로. 아, 진짜 뭐하는 짓이냐 나 오늘. 그래도 저 오늘 좀 잘하지 않았나요? 방금 그런 경유 같은 경우에는 피크 시간에 솔직히 그거 만약에 경유했잖아요? 5,000원 더 받고 만약에 경유했으면은 끝났어요. 그냥 봉담을 경유까지 해서 도착하면은 그 시간에 콜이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힘들걸요? 사실 경유가 있다고 하면 봉담은 잡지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최소한의 나와 있는 금액은 받고 가야죠. 만약에 그것도 안 받고 가면은 저만 좀 손해보는 게 큰데, 이 두 번째 콜 같은 경우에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출지가 1km 안에 되는 콜은 이거밖에 없었고요. 빨리 끝내놓고 하나 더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들어가.
네네네. 따로 경유하시는 데는 없으시죠?
아, 네네네.
이거 이렇게 올려도 상관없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제발 하나만 더 타자. 아, 탈 게 없다는데.
네, 지금 시각이 10시 35분이고요. 생각보다 주차가 오래 걸렸네요, 전. 여기서 평동 안양 가는 거 29,000원짜리 있는데 탈까요? 일단 여기를 나간 다음에 여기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2.4km. 출구 어딨어, 여기? 선생님, 여기 출구는 어떻게 나가야 돼요? 네.
배달 오신 거예요?
아니요. 대리하고 있다가 지금 나가는 걸 못 찾아가지고.
대리하시.
콜을 잡았는데 지금 나가는 데를 못 찾아가지고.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여보세요? 이거 취소 좀 해주세요. 그럼 고객님, 이게 아직 취소가 안 돼가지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그냥 쭉 저기로 따라가시면 돼요. 저기.
네. 이쪽으로 나가면 되나요?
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취소를 안 해줘 또. 고객님 죄송한데 이거 좀 빨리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다른 콜을 못 잡아가지고 이거 때문에. 네. 6분에서 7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요. 취소한다고 하셨는데 맨 처음에 다시 취소를 안 하신다고 하니까 또 가봐야겠죠. 도착해서 지하철을 바로 타버리면은 안정권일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빨간불 아니냐?
아, 이제 탔어요.
네요.
이제 옆에 탔어요.
따로 경유하신 데는 없으시죠?
네, 25분.
네. 네.
제가 25분에 끊어달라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하나 있으라. 있네. 그래. 원동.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콜 하나 잡았거든요. 오산시 원동 가는 거. 네. 아, 네, 취소해 주셔도 돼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각 11시 25분이고요. 병점역으로 가야겠다. 병점역은 아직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하철 있지? 일단은 가봅시다. 송탄역 쪽으로. 송탄. 장갑을 안 껴도 손이 안 시렵네요. 확실히 날이 많이 풀렸구나. 네, 저는 일단 송탄역으로 가서 병점역까지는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지하철로. 그렇게 이동하려고 합니다. 송탄역 쪽으로 왔고요. 지하철 있겠지 아직? 병점 가는 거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지금 시각이 11시 37분이고요. 저는 송탄역으로 와서 병점까지 가는 거 지금 지하철 타려고 하고요. 아마도 11시 42분 차인 것 같네요. 병점역 도착해서 라이딩을 해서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세 콜 탔는데 사실 그 오전 일 끝나고 집에 오면서 우연찮게 콜을 하나 더 타가지고 따지고 보면 4콜 탔거든요. 그래도 아예 망하는 줄 알았는데 아예 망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진짜? 나니? 지금 콜 하나 잡았는데 진짜로? 아, 근데 3만원에 이거 타야 되니? 네, 고님 대리기사입니다. 지금 수원 가는 거를 잡았는데 근데 이코노미는 여기서 22,000원이고 원래 가격은 40,000원인데 저 그냥 타겠습니다. 여기서 좀 이게 딱 진짜 저희 집 가는 방향이라서 이거는 좀 가격이 빠진 금액이긴 한데 이코노미 수준까지는 아니라서 지하철 딱 타려고 하면 이렇게 잡히냐. 저기 저 사람 같은데요. 근데 이것도 잡고도 뭔가 찝찝한데 일단 이코노미는 22,000원이거든요. 가격이 좀 빠진 금액이긴 한데 타도 괜찮을까요? 대리 부르신 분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계산, 요금, 잠깐만요.
네.
혹시 카드 있으세요? 제가 붙여드릴게요. 바로, 예, 바로, 바로 붙여드릴게요.
붙여주신다고요?
제가 지금 카드가 없어가지고.
네. 입금은 가능하신 거죠?
예, 바로, 바로, 바로 해드릴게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지금 시각 12시 26분이고요. 저는 네 번째 콜 끝냈네요. 주차까지 한 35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고객님이 운전하는데 자꾸 이거 팁으로 받는다고 돈을 줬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10,000원짜리도 있었네? 1,000원짜리만 준 줄 알았더니. 13,100원짜리까지 13,500원 팁으로 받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 아니, 막 동전까지 챙겨줘가지고 필요 없다고 막 했는데, 그럼 나쁘지 않았던 콜인데? 이게 이코노미 요금이 22,000원이었거든요. 그럼 뭐, 제 가격에 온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이제 저는 더 이상 운행 안 하고요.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뭐, 여기 수원역이고요. 평택은 불패신한데요, 저. 거의 다 살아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2시 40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네, 오늘은 총 5콜을 탔어요. 오전 일 끝나고 한 4시 정도에 18,000원짜리 콜 하나 탔고요. 그리고 집에서 이제 좀 쉬면서 뭐 콜이 안 잡혀가지고 좀 늦게 시작했죠. 그래서 두 번째 콜이 아마도 거의 10시가 다 되어서 잡았던 것 같고요. 봉담으로 가는 걸 먼저 잡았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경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유를 카카오 대리 앱으로 입력해서 경유지까지 입력해서 금액을 보여드렸더니 30,000원에서 47,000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고객한테 이렇게 갈 거면 저는 운행하고 아니면 안 한다고 말씀드렸더니 고객이 좀 놀라면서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경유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그냥 경유 누르고 시작하는데 피크 시간에 그렇게 하면은 경유 요금 자체가 얼마 올라가지도 않고요. 뭐 만약에 그렇게 해서 갔으면 5,000원 더 나왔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그리고 와우리 같은 경우에는 피크 시간에 경유까지 해서 도착하기에는 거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사실 콜을 빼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피크 시간만큼은 경유가 있으면은 앞으로 카대리 앱으로 경유지까지 쳐서 그 요금이 나오는 거 아니면 운행할 생각 없고요. 그 이후 시간에는 뭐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그냥 경유 누르고 할 생각입니다.
오늘도 한 3시간 정도 운행했는데 2단계 전인 목표 금액도 달성하고, 그래서 오늘은 총 14만 6천 원이었고요. 거기에 수수료 20% 떼고 지하철은 타지는 않았지만 요금 찍었기 때문에 그것도 빼주고 거기에 팁 플러스까지 하면은 제가 오늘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12만 9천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담배 5개까지 생겨가지고 아주 퍼펙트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시간 대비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경유 때문에 꼬이나 싶었는데 빨리 손절하고 다른 콜 잡고 바로바로 운행했던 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이제 날씨도 좀 많이 풀렸는데요. 뭐 당분간 좀 이렇게 유지됐으면 좋겠는데 또 다음 주에는 다시 추워진다고 하는데 그만 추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뭐야, 콜이 있네. 그래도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